자, 36시간이 걸려서 모든 걸 직접 만든 이 시오라멘 함께 보시죠. 여러분은 라멘이 어떤 요소들로 구성되어 있는지 아시나요? 육수와 타레, 그리고 면과 토핑과 향미유까지 이 모든 게 조화롭게 조립되어야 진한 감칠맛과 풍미를 가진 라멘 한 그릇이 완성되는 건데요. 오늘 영상은 라멘이 뭔지도 잘 모르고 함부로 도전한 사람의 생존 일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요리에 진심인 편인데요. 수백일 동안 파스타와 오믈렛 도전기를 찍고 있는 제가 진짜 해보고 싶었던 도전이 바로 이 라멘 도전기입니다. 오늘의 라멘 도전기는 바로 이 책과 함께 할 겁니다. 이것이 라멘인데요. 만화책인데도 내용이 너무 상세하고 좋아서 라멘을 한번 도전해봐야겠다는 제 결심을 실천으로 옮기게 해준 책입니다. 제가 파스타 도전기 시작할 때 이런 책이 있었으면 진짜 좋았을 것 같을 정도로 내용이 충실한데요. 그렇지만 이 평화로운 그림체 속에 이토록 무시무시한 과정이 있을 줄 몰랐습니다. 자, 먼저 라멘에서 제일 중요한 요소, 육수를 끓여줄 건데요. 다시 육수와 닭육수 두 가지 육수를 섞어서 라멘 국물을 만들어줄 건데요. 지금 만들고 있는 건 다시 육수입니다. 거의 감칠맛 국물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말린 표고 180g을 물 4리터를 넣고 30분 동안 끓여줄 겁니다. 30분 동안 약불에서 우려낸 표고들을 다 빼주고요. 아직 식지 않고 이렇게 뜨거운 상태일 때 가스오부시와 다시마 그리고 국물용 멸치 10마리를 넣어서 육수를 완성시켜주면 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점, 불을 끈 상태로 뜨거운 물에서 우려내기만 해야 됩니다. 자, 이제 10분이 지나서 다시 육수가 완성됐고요. 건더기는 걸러내고 육수만 남겨놓으면 첫 번째 단계 다시 육수가 완성됐고요. 자, 육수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제 닭육수를 만들어줄 차례인데요. 당연하지만 닭육수니까 닭이 필요하죠. 그래서 닭을 손질하고 있는데요. 다리와 날개와 가슴살을 떼놓고 몸통만 육수 내는데 사용할 겁니다. 그리고 닭다리살은 토핑에 쓸 거기 때문에 뼈와 살을 분리해줬고요. 본격적인 육수 내기 시간, 무려 15리터가 들어가는 대형 들통을 사왔습니다. 그리고 닭육수 내기 좋은 닭발을 넣어줄 건데요. 외국에선 싼 재료지만 한국에선 비싼 재료입니다. 귀한 닭발 500g이고요. 그리고 닭뼈를 넣어줄 건데요. 닭뼈를 한 마리치만 넣지 않고요. 이렇게 뼈만 파는 걸 사와서 닭뼈 2.5kg를 넣어줄 겁니다. 그리고 생강 250g 넣어주고요. 마늘 한 통도 넣어주고요. 대파도 6개 분량 정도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특이하게 사과 2개 분량도 넣어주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금 한 큰술을 뿌려주고요. 찬물 6리터를 보여주면 자, 드디어 육수 끓일 준비가 됐습니다. 제발 잘 나오길. 이렇게 재료 대량으로 넣고서 요리해보는 건 처음이네요. 여기서 중요한 건 찬물에서 서서히 온도를 높여가면서 끓여줘야 육수가 충분히 우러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육수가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떠오르는 불순물들을 걷어내줍니다. 들어가는 재료 양이 장난이 아니니까 불순물 양도 아주 장난이 아닙니다. 그래도 열심히 걷어내서 육수가 좀 말끔해졌고요. 이대로 밑이 눌러붙지만 않을 정도로만 가끔 한 번씩 저어주면서 아주 약한 불로 4시간 동안 끓여줘야 됩니다. 중간중간 불순물 건져내면서 계속 끓여줬는데요. 그래도 아직 2시간 남았습니다. 드디어 시간이 흐르고 흘러 4시간, 육수 위에 기름이 둥둥 떴습니다. 이거 싹 다 기름입니다. 4시간 동안 충분히 우려낸 건더기들을 건져내주고요. 근데 이 건더기들 건져내도 건져내도 끝이 없습니다. 제가 맨 처음에 라멘 만들기로 했을 때 집에 큰 냄비가 있어서 여기서 끓이면 되겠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 냄비가 바로 이겁니다. 정말 택도 없는 얘기였죠. 이 어마어마한 재료들을 다 우려낸 이 닭육수는 지금 바로 쓸 수가 없습니다. 이 둥둥 떠있는 기름들이 문제인데요. 그래서 상온에서 대충 식힌 다음 냉장고에 넣어서 아주 차갑게 만들어주면 육수가 바로 이렇게 됩니다. 닭기름이 굳어서 하얗게 응고됐습니다. 이제 이 표면에 굳어있는 기름들을 조심스럽게 떠서 싹 다 걷어내줄 건데요. 진짜 이 닭기름 건져내고 건져내도 끝이 없습니다. 근데 이게 나쁘거나 맛이 없어서 제거해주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따로 빼놓고 나중에 적정량을 다시 넣어줄 겁니다. 이러면 이제 라멘의 첫 단계 육수를 끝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 많은 단계가 남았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다. 라멘에 얹어줄 토핑도 필요하죠. 우선 생강을 잘게 다져주고요. 따로 모아놓고 그 다음에 마늘 세 쪽을 으깨준 다음에 칼로 잘게 잘게 다져줍니다. 마찬가지로 보관. 그리고 또 빠질 수 없는 대파도 다져주고요. 이러면 야채 손질은 끝난 건데요. 그래서 첫 번째로 만들어줄 토핑은 야끼토리입니다. 닭다리살을 한입 크기로 잘라주고요. 지퍼백에 담아주고 마늘, 대파, 생강 넣고 카놀라유 살짝, 간장 120ml, 미림 60ml, 청주도 60ml 넣어주고요. 설탕 한 스푼에 참기름도 한 스푼 넣어주면 이제 지퍼백 잘 닫고 조물조물 섞어서 1시간 동안 양념에 재워두고요. 1시간이 지난 후엔 꼬치에 다리살을 꽂아주면 됩니다. 고기를 남김없이 꼬치에 꽂아서 준비해두면 첫 번째 토핑이 완성이지만 당연히 여기서 끝은 아니고요. 라멘에 빼먹을 수 없는 죽순입니다. 이 죽순도 미림과 간장과 청주로 양념을 해줄 건데요. 으깬 마늘 하나와 말린 고추도 조금, 그리고 끓는 물에 가쓰오부시를 넣고 불을 끄고 10분 동안 기다립니다. 이쯤 되면 다들 감이 오실 텐데 일식은 그냥 가쓰오부시와 간장과 청주와 미림으로 거의 다 해결하는 것 같습니다. 이 죽순 양념은 약불에서 10분 동안 끓여주면 라멘 토핑 죽순 완성입니다. 이대로 양념장에 담아서 보관해주고요. 토핑은 여기서 끝이면 좋겠지만 아직 하나 더 남았습니다. 물을 90도까지 끓여준 다음 계란을 넣고 17분 동안 기다려주고요. 찬물에 담궜다가 까주면 일본식 온천 달걀인 온센타마고 완성입니다. 아, 자 이제 토핑도 끝났습니다. 그렇지만 아주 중요한 단계가 하나 더 남았죠. 바로 면 만들기입니다. 아니 면 만드는데 무슨 베이킹소다를 뿌리냐 하겠지만 저희가 흔히 먹는 라면면이 쫄깃한 이유가 강한 염기성을 가진 탄산칼륨과 탄산나트륨이 들어있기 때문인데요. 얘네를 제가 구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 대신 베이킹소다를 130도 오븐에서 1시간 동안 구워서 알칼리성을 강화해서 쓸 겁니다. 정말 라면면 하나 만드는데 노력이 많이 필요하죠. 자, 밀가루는 강력분 밀가루를 써줄 거고요. 또 아주 특이한 재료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건 제가 약국에서 사온 비타민 B인데요. 절구에 넣고 빻아줄 겁니다. 이걸 도대체 왜 넣지 하시겠지만 별 이유는 아니고요. 저희가 먹는 라면 면이 노란색이잖아요. 그 노란색을 조금 더 잘 내주기 위해서 이 비타민 B 가루를 살짝만 섞는 겁니다. 제가 약국에 가서 비타민 B만 있는 영양제가 없냐고 여쭤보니까 하필 왜 비타민 B만 찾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건강 챙긴다고 할까 하다가 요리에 쓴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아주 많이 신기해하시더라고요. 자, 그리고 1시간 동안 구워준 베이킹소다. 이 구운 베이킹소다는 5g만 넣어줍니다. 그리고 소금도 똑같이 5g만 넣어줍니다. 이제 여기에 물 200ml를 부어줄 건데요. 비타민 B 덕에 물색이 완전 노랗습니다. 그리고 밀가루 475g, 그리고 통밀가루도 25g만 넣어서 준비해주고요. 큰 볼로 옮겨서 밀가루를 휘저으면서 섞어서 본격적으로 반죽을 시작합니다. 지금 레시피는 가수율 40%의 레시피거든요. 그러니까 밀가루 대비 물의 양이 40%밖에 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반죽이 엄청 빡빡해서 이게 라면면이 될까 싶겠지만 이 정도만 반죽해주고 랩을 씌워주고 30분 숙성해주면 이거 보세요. 반죽 상태가 완전 똑같죠. 이게 뭐가 되나 싶겠지만 제면기로 펴주고 반으로 접어주고 또 제면기로 펴주고 또 접어주고 또 피고 또 접고 이 과정을 반복해주면 반죽이 매끈매끈해집니다. 그리고 얇게 펴주면 되는데요. 책에서 또 놀라운 테크닉을 하나 배웠습니다. 이 제면기에 걸려있는 면을 끊지 않고 겹쳐준 다음 하나로 합쳐서 밀어주면 이렇게 면이 끊기지 않고 원통형으로 뱅글뱅글 돌게 됩니다. 아니 근데 이거 해서 무슨 이득이 있냐 라고 하시겠지만 이 원통을 밀어주다 잘라주면 끝부분이 울퉁불퉁하지 않은 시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에 옥수수 전분 발라주고요. 반으로 접어서 잘라준 다음 똘똘똘 말아서 끄트머리만 날려준 다음 진짜 최대한의 노력을 다해서 일정하게 잘라주면 라멘면 완성입니다. 이렇게 만든 라멘면을 손으로 꾹꾹 눌러줘서 꼬불꼬불하게 만들어줄 건데요. 이것은 면의 적당한 텐션감과 국물 흡착력을 높여주는 테모미라는 스킬입니다. 자, 이제 드디어 면까지 다 완성했으니까 요리 완성만 시키면 됩니다. 자, 여러분 드디어 최종 단계입니다. 무슨 어벤져스도 아니고 참 빌드업이 오래 걸리는 그런 요리인데요. 지금 만들고 있는 건 시오타레입니다. 일종의 다대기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육수에 간을 맞춰주는 역할을 해줄 겁니다. 이건 팔팔 끓여줄 필요는 없고요. 그냥 소금이 다 녹을 때까지만 데워주면 완성입니다. 자, 그 다음엔 숙성해놨던 죽순 간단하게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고요. 버너에 무쇠팬 올려주고요. 기름 살짝 두른 다음 야키토리를 구워줄 겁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이런 그릴에서 구울 때는 그릴 자국을 쫙 내주는 게 또 맛이기 때문에 초반에는 강불로 구워서 자국 내줬고요. 그 다음엔 약불로 속까지 잘 익을 때까지 익혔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육수 재료들 assemble입니다. 우선 다시 육수 넣어주고요. 닭육수를 넣어주면 되는데요. 전 닭육수 비율을 조금 더 높였습니다. 그리고 모아놨던 닭기름도 살짝만 넣어주고요. 시오타레도 한 스푼 넣어서 간을 맞춰줍니다. 이제 이거 끓이기만 하면 육수는 완성이고요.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만들어놨던 면을 삶아줄 건데요. 슬쩍 저어주면서 2분만 삶아주면 됩니다. 면 삶아지는 동안 틈을 내서 대파 좀 잘라주기. 이제 면 잘 삶아졌으니까 물기를 짝짝 빼주고요. 면 먼저 그릇에 옮겨주고 젓가락으로 최대한 모양 이쁘게 잡아보려고 했는데요. 네, 나름 최선을 다해서 이쁘게 모양 잡았습니다. 그리고 육수 부어주고요. 야키토리 올리고 죽순도 올리고요. 온센 타마고와 파까지 올려주면 아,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시오라멘 한 그릇이 나왔습니다. 보시기 어떤가요? 비주얼이 그럴듯하죠? 드디어 먹은 라멘의 맛은 진짜 제가 먹어본 라면 중 제일 맛있지는 않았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냥 좀 맛있는 라면 정도? 그래도 엄청 깔끔하고 맛있습니다. 일본에서 평점 3.5에서 4점 사이에 있는 그 정도의 라멘 느낌. 약간 심심할 수도 있었던 라멘이지만 이 야키토리랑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요. 근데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가게에서 라멘 하나 사 먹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노력이 들어가서 그런지 아주 뿌듯한 한 그릇이었습니다. 라멘 요리사분들 모두 리스펙합니다. 이 라멘 도전기 정말 쉽진 않았지만 재밌긴 했습니다. 일단 레시피와 과정을 아주 확실하게 알려주는 이것이 라멘이 있어서 성공할 수 있었고요. 레시피만 알려주는 게 아니라 내용이 진짜 상세해서 이거 한 권만 읽어도 어디 가서 라멘 전문가 행세가 가능하겠습니다. 라멘의 세계를 깊게 알고 싶은 분들 구매 추천드리고요. 저는 이만 다음 도전을 하러 가겠습니다.